자, 이제 이천십사 학년도 구월 평가원 A형 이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잘 볼게. 사차함수 에프엑스, 요놈에 지금 이제 뭐가 주어져 있다고요? 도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그래, 삼차함수가 주어져 있다. 자, 그런데 문제 볼게. 이 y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는 감소해야 된다. 어, 그러면 도함수가 어차피 영 이하에서 그려져야 될 거야. 괜찮죠? 자, 그 다음 이부터 무한대까지는 뭐 할 거야? 증가할 거야. 그러면 이부터 무한대까지라는 이 숫자는, 아니, 이, 수, 이 범위에서는 x축 위쪽 또는 접하면서 그려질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근데 보세요. 이때 a와 b에 대해서 뭘 찾아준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대와 최소를 구할 건데 어차피 변수가 두 개니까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변수를 줄여줄 수 있도록 관계식도 정해야 될 것 같고, 이때 요 상황에서 최대 최소니까 범위도 뭔가 나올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한번 해봅시다. 먼저 첫 번째 f'x를 한번 적어볼게. f'x가 있어. 그럼 얘는 지금 x 플러스 일에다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는 감소해야 되니까 x축 아래쪽에서 그려져야 되겠죠. 그러면 얘를 가지고요, 우리가 지금 상황 파악을 하기 위해서 수직선 하나만 딱 그려볼게요. 여기가 x축입니다. 그런데 봐. 이 에프엑스라는 놈이, f'x라는 놈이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잖아. 그럼 무조건 누구는 지나가야 돼? 마이너스 일은 지나가야 됩니다. 그래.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쯤 된다 치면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은 무조건 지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관통하고 지나가면 되는데 안 되지. 맞아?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진다면 영보다 좀 작은 부분에서는 증가하는 함수가 만들어질 거니까. 또는 아래쪽으로 관통해서 지나간다고 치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는 어차피 양수가 나올 거니까 증가합니다. 안 됩니다. 결국 이 x는 마이너스 일이란 녀석에서는 뭐 할 수밖에 없구나. 얘는 접한다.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뭐 할 수밖에 없다? 접한다. 그래야지만 아래쪽에서 그래프가 그려질 수 있을 거고요. 결국 여기서 접하면서 영보다 작은 부분은 x축 아래쪽, 이보다 큰 쪽에서는 x축 위쪽에 그려져야 되니까 그래프가 아마 이렇게 그려지면 되지 않을까. 얘가 바로 f'x의 그래프라는 거죠. 그러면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지금 영 이하가 나오니까 감소할 거고 이보다 큰 부분에서는 양수가 나오니까 증가할 수 있겠다. 이렇게 파악할 거고요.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x 플러스 일이 또 하나 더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뒤에 있는 이 차 다항식. 요놈도 지금 이제 누구를 인수로 품고 있어야 된다? x x 플러스 일. 얘를 인수로 품고 있어야 돼. 그래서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도 뭐를 가지고 있어야 돼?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는 이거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 값은 영이 되면서 그래, 문자를 줄일 수 있는 관계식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 다음요. 우리가 지금 굳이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x 플러스 일을 가지고 있으면 상수가 b니까 x 플러스 b도 인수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내가 파악할 수 있는 거 맞죠? 이겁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생각할 게 그래, 마이너스 일을 중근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여기 가만히 보니까 누구도 있어야 돼? 마이너스 b라는 근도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마이너스 b라는 근이 존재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거야. 이해되고 있습니까? 그러면 확실한 경우를 정해주자. 우리가 지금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 마이너스 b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요. 이보다 작은 게 확실하지. 이때 등호 판단하는 거야. 만약에 마이너스 b가 영까지 갔다 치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마이너스 b가 영까지 가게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 되면서 영보다 작은 쪽은 음수니까 괜찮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b는 영까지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 마이너스 b가 이까지 간다고 치자. 마이너스 b가 이까지 가버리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가 되면서 이보다 큰 쪽도 전부 다 양수니까 괜찮지. 그래서 마이너스 b는 이도 포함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제 b의 범위를 설정시켜주면 마이너스 이부터 b값의 범위는 어디까지구나? 영까지구나. 요 범위가 설정이 된 거고 이 범위 안에서 요놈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문자를 통일시킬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결국 여기서 b를 내가 변수로 본 거니까 a를 b로 표현해주면 돼. 이때 a는 뭐가 만들어진다? 그래, a는 지금 이제 b 플러스 일이라고 만들어지는 거 맞죠? 요 놈을 a 자리에다가 집어넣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해보자. 세 번째 지나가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것은 a 자리에 b 플러스 일을 딱 집어넣으면서 계산하면 되고요. 요 놈을 우리가 지금 전개시키면 이비의 제곱 더하기 이비 더하기 일이고 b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 갈 거다? 영까지 갈 거다. 여기서의 최대 최소를 구하자. 이런 말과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런 상황 파악을 좀 잘해야 될 것 같고 경계선 설정을 잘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를 무조건 지나가는데 여기서 관통하면 안 돼? 관통하지 마! 그랬으니까 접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요놈의 그래프를 그리면 아래로 볼록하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요. 꼭지점 B 좌표를 구해주게 되면 여기는 지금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죠. 그럼 내가 이제 구해야 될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 갈 거야? 영까지 갈 거야. 아, 그렇구나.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최대값이 될 거고요. 여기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값이 되어주면서 대입만 하면 끝나겠네. 그러면 B에다가 먼저 이를 집어넣게 되면 최대값. 그러면 얘는요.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지금 얼마 나온다? 십삼이다. 마이너스 이 대입해야 되잖아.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이를 넣어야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게 되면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요놈은 지금 이제 오라고 나옵니다. 그럼 최소값은 B값이 얼마일 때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잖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최소값을 구해주면요. 얘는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최소값은 얼마구나? 이분의 일이구나. 이거 두 개를 지금 뭐하자? 더해주자. 이렇게 나왔으니까 정답은 이분의 십일이구나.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끝나는 겁니다. 괜찮죠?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 당연히 좀 고민을 좀 해봐야지. 여기서 최대와 최소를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는데 변수가 지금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안 풀릴 거야. 관계식이 필요할 거다. 그 생각도 해야 될 것 같고 동시에 최대 최소를 구해야 돼. 이 변수에 뭐가 필요할 거다? 범위도 필요할 거다. 그 생각도 해줘야 돼. 그 다음 처음에 문제 딱 시작할 때 요 범위에서 감소, 요 범위에서 증가한다. 이 경계선을 잘 봐야 돼. 영과 이가 딱 경계선이 될 거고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을 무조건 지나갈 건데 마이너스에서 관통하면 안 돼. 그래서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고 인수를 했다. 그럼 딱 그냥 하나 더 생길 거잖아. 마이너스 b가 생기는데 이 마이너스 b가 요 사이에서 존재해야 된다. 이것까지도 우리가 좀 고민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충분히 이 문제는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